바쁘실 것 같아요, 이분은.
올해랑 내년에 바쁘실 것 같다고요?
예, 예. 엇갈린다라는 거는 남이 하는 거를 잘못하면은 똑같이 낸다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나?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어, <laughs> 반가워요, 선생님.
반가워요. <laughs> 예.
자, 오늘은 지난 시간 또 이어서 선생님 전문 분야죠.
네.
인물풀이 시간이 또 돌아왔습니다.
네.
음력사주를 먼저 제공해 드릴게요.
네. 이분은 일단 음, 외모 먼저. 외모가 곱상하시고
네. 네.
또 좀 뭐라 그럴까, 음, 여자들이 좋아하는 외모, 어찌 보면 또 선비 같기도 하고, 예, 좀 잘생기시고, <clears throat> 예, 좀 그러신 분 같아요.
어,
자, 이분은 다른 집에 혹시라도 쌀이, 쌀이 만약에 이제 다섯, 다섯 포대가 있다, 다섯 가마니 있다.
네. 네.
그 우리 집에는 열다섯 포대가 있어야 돼. 자, 올해, 내년에
네. 음.
바쁘실 것 같아요, 이분은.
올해랑 내년에 바쁘실 것 같다고요?
예, 예. 뭔가를 이제 추진해, 추진하시려고 지금 준비, 준비 중이면서 동시에 지금 뭔가를 하시려고 지금 바쁘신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 큰 그 돌 있죠, 돌.
돌이요?
돌을 내 가슴 속에 하나가 있어.
네.
이거를 지금 빨리 뚫어놔야 돼. 무거운 게 하나. 뭐냐?
음.
뭔가를 지금 하시고자 하시는 게 요번에 이거 돌을 빼시는 일이야. 이분이 오랫동안 꿈꿔왔던 거, 내가 저 자리 어떤 이런 것들, 이래서 지금 움직이고 계신다고 하시네.
네. 음. 누군 것 같아요, 선생님?
이분 지금 티비에도 나오시고 이렇게 해갖고 이재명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대통령 뭐 저기로 나오신 분 맞죠?
이재명 씨가 맞습니다. 경기도지사이시고 강력한 대권 후보자 중에서 음, 일 순위로 먼저 뽑히시는 분 중에 한 분이죠. 그래서 앞으로 좀 조심해야 되고 주의해야 될 부분도 있겠죠, 이분.
예. 뭔가 엇갈리지 말라고 하시는데 엇갈림이 있다고.
그러니까 뭐 뭔가 이렇게 공약이라든가 뭔가 할 때 엇갈린다라는 거는 남이 하는 거를 잘못하면은 똑같이 낸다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나?
네.
사람 많은 데서 어 그 차, 그 차로 인해서 차, 자동차, 그러니까 내가 조금 부딪힐 일이나 뭐 어떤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이런 거 조심하라고 하세요.
네. 음. 음.
차로 인해서 내가 조금 수가 조금 다칠 수가 있다. 칠, 팔월 달이니까 요때쯤 내가 어, 사람 많은 데 있다가 혹시라도 차로 인해서 내가 뒤꿈치가 됐든 어디가 됐든 내가 아차 싶을 때 조금 내 몸이 조금, 응?
어. 네.
좀 흠집 날 때가 생길 나라고 이렇게 말씀하셔.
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치적으로 어떤 색깔을 두고 말씀하신 게 아니기 때문에 오해 다시 한번 없기를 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요. 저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 정치 쪽이나 이런 거 아무것도 몰라요.
네네. 어, 그쵸.
진짜로 너무 몰라.
저희가 갖고 온 거 선생님께서 사주풀이만 해주신 거고 견해만 말씀해 주신 거기 때문에 어, 제발 좀, 네, 저도 부탁드릴게요.
네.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영상 보시고. 예, 예.
네.
네.
자, 다음 시간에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